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적풍 유경훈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은요, 우리 에이치티에스에서 가장 쉬운 부분이지만 우리가 간과하고 넘어가시는 분들이 너무나 많은 거래량에 대한 얘기를 좀 드릴까 합니다. 거래량이라고 하는 것은 매수하는 사람과 매도하는 사람들의 거래됐던 수량들을 에이치티에스상에 이제 숫자로 남기게 되는 건데요. 어떤 사람은 이런 얘기를 합니다. 우리 에이치티에스에서 가장 믿을 만한 데이터는 오직 거래량뿐이다. 거래량은 속임수가 없다라는 얘기를 할 정도로 우리가 신뢰도를 많이 갖고 사용하는 매매 지표이기도 한데요. 이거를 우리가 잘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차트 화면으로 넘어가서 에이치티에스에서 기본적으로 설정되어 있는 부분들, 여기서 거래량을 한번 좀 건드려 보도록 할게요. 처음에 이 에이치티에스 설정하고 나면은 보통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음, 이 내용들을 제가 좀 초기화를 시켜서 보도록 할게요.
보통은 여기에 있는 내용들이 제가 선, 설정해 놓은 내용들이랑 좀 다르게 나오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제 입맛에 맞게 설정을 해놓고 사용을 하거든요. 그래서 원래는 여기가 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을 텐데 방금 전 거랑 이거랑 차이가 뭔지 잘 모르실 거예요. 자, 근데 저는 여기서 뭐를 수정을 건드리냐면은 지금 제가 보고 있는 이 차트에서 위에 있는 거는 우리 이제 봉 차트, 어, 캔들 차트라고 하는 이제 일반적인 차트고요. 아래에 있는 거는 거래량이에요. 그러면 저는 이걸 어떻게 활용을 하냐면, 만약에 움직임이 좀 크게 나왔어요. 예를 들어서 뭐 요런 날에 갑작스럽게 주가가 많이 올라갔는데 이날 만약에 거래량이 많이 발생했으면 이날의 이 움직임은 굉장히 의미가 좀 큰 움직임이고요. 주가 변동폭이 컸음에도 불구하고 거래량이 많이 발생하지 않은 날은 실제 많은 사람들이 거래하지 않은 상태에서 상승하락했기 때문에 아무리 많이 빠져도 아무리 많이 올라가도 이거는 큰 의미를 부여할 필요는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보통은 사람들이 이 봉의 크기에 많이 좀 집중을 하기 때문에 어, 양봉이 크게 나왔으면은 무조건 좋은 건 줄 알고 있어요. 반대로 요즘 같은 하락장에서는 음봉이 크게 나왔을 때 무조건 무서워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거래량이 많이 발생하지 않은 하락은 실제 많은 사람들이 팔지 않았다라고 해석할 수 있기 때문에 음, 거래량을 먼저 보시는 게 중요해요. 근데 이제 가끔 보면은 요게 이제 헷갈릴 때가 있어요. 뭐 선을 딱 놓고 봐서 이렇게 이제, 어, 연결해 보는 경우는 아, 요 날이 요 날이구나 라고 할 수 있는데, 양봉이 나온 날과 음봉이 나온 날에 캔들 색깔이 다르게 나오면은 좀 가끔 헷갈릴 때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어, 이렇게 한번 수정을 해봤어요. 기존 설정값에서 여기 거래량이라고 돼 있는 요 봉에다가 그냥 아무 데나 놓고요. 마우스 두 번 더블 클릭을 한번 눌러주시면은 자세한 설정할 수 있는 내용들이 나와요. 근데 여기서, 어, 라인 설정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세 번째 메뉴 라인 설정으로 들어가게 되면 이 비교 기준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비교 기준이라는 데로 들어가서요. 저는 이전 값이라고 돼 있는 거를 수정을 해서 가격 차트라는 걸로 이렇게 바꿔놔요.
확인을 누르시게 되면은 위에 있는 요 봉 차트와 아래에 있는 거래량의 색깔이 똑같이 나오게 돼요. 자, 제가 차트 강의를 드릴 때 그런 말씀을 드렸어요. 우리는 오래 시간을 끌지 않고 딱 보자마자 바로 알 수 있어야 되는 게 이 강의의 목적이기 때문에 이날 거래량이 많이 나온 하락이 나왔어요. 그러면 이날 거래량이 얼마나 나왔지? 딱 보면 돼요. 어, 이날 거래량이 좀 나오면서 상승을 했구나. 딱 보시면 되고, 그렇게 해서 하락했을 때 상승했을 때 이 봉차트와 거래량 색깔이 일치해 놓으면은 한눈에 보기가 좀 쉽게 분석할 수 있는 거예요. 음, 종목을 제가 예제를 한번 몇 종목을 좀 볼게요. 오늘 좀 많이 올라갔던 종목들 중에서는 최근에 그런 움직임으로 분석할 수 있었던 종목들이 있었는데, 자, 루미 마이크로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네, 오늘 이십이 퍼센트나 올라갔어요. 많이 올라갔죠? 이전의 움직임들을 보게 되면 이때 나왔던 이 파란색, 이 파란색 음봉이 나왔다는 거는 주가가 많이 하락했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아침에 시작했을 때보다 내려갔다는 얘기인데, 이날 거래량이 엄청나게 많이 나오면서 하락을 했어요. 이제 한눈에 보기 쉽죠? 딱 봤을 때. 그러면 이날은 매도한 사람들이 많았기 때문에 이거는 우리가 조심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실제 그 뒤로 주가는 어떻게 되냐면 슬슬슬슬 내려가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최근에 나왔던 이 거대한 음봉도 이때와 비슷하게 많이 빠졌지만 뭐가 없어요? 거래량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거래가 없이 빠졌을 때는 무서워하시는 게 아니라, 아, 저거는 파는 사람들이 많이 없는 그런 하락이구나 라고 생각하고, 이런 식으로 거래 없는 하락이 나왔을 때는 오히려 매수 관점으로 보시는 게 도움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회사의 주가는 어떻게 됐죠? 다음날 바로 급등, 그리고 그 다음날 바로 이런 식으로 큰 시세가 나올 수 있었던 거죠. 그래서 이번에 거래가 많이 발생하면서 급등이 나왔기 때문에 좀 의미 있는 상승, 많은 사람들이 매수를 했다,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거래량을 통한 매매하는 방법들, 그리고 거래량을 보기 쉽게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봤고요. 오늘 내용이 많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말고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유용한 내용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내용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